안녕하십니까. 한유회 KPL. 오늘은 구월 칠일 이백육십일 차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어느덧 가을 초가을 문턱에 돌아왔네요. 그 절기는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 어, 추석 때 제 이제 선산을 제 아버 돌아가신 선신께서 음, 그 파묘를 해서 다 화장을 해서 납골당에 다 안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납골당을 가서 어, 아버님하고 먼저 간 이제 아우, 둘째 아우 그 동안당에 가서 아, 올 일 년을 한번 되돌아보고, 올 하, 이제 상반기, 중반기를 되돌아보면서 어, 제 마음을 다지려고 지금 준비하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무실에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월 칠일. 그 넥타이도 그래서 이 빨간색으로 매서 좀 나이는 지금 육십이 좀 넘었지만, 조금 넘었지만 젊은 기운으로 한번 다시 한번 으쌰으쌰 할 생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중국 쪽으로서 이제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중국에서 저희 쪽으로 이제 배팅할 수 있는 거를 지금 팔십만 원 정도를 보고 있더라고요. 지금 현재 당장 할 수 있는 게 팔십만 원이니까 어, 십육억 정도 되더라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어, 지금 일단은 들어와야 들어오는 거니까, 아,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어, 병원 영업하는 거를, 어, 월요일 날, 오늘은 힘들고, 월요일 날, 어, 송내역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희 행정을 이제 맡기로 한 친구입니다. 친구지만 저보단 나이가 한 세 살 정도 많죠. 많은데 선배님인데, 일단은 행정일을 맡아서 국세청에 있던 분이기 때문에 업무를 좀 깔끔하게 처리하, 꼼꼼하게 처리하는 것 같습니다. 더욱 겁도 많고. 음, 그래서 월요일 날 병원 영업을 이제 그분이 책임을 지겠다고 하니, 어, 월요일 날 의도치 않게 일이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아, 하고 지금 한국 건물자산관리협회에 평가서 만드는 것도 그분하고 그분 친구가 이제 육군 대령 출신인데, 어, 행정일만 육군본부에서 전담을 했던 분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을 지금 한 두 번을 만났는데, 지금 어, 서울 강서구청 있는 데가 어디에? 방, 뭐, 어, 개봉동, 개봉동이, 개봉동이 아닌데 거기 방화동, 방화동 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보자 그러면 언제든지 보니까 그분은 음, 그래서 그분이 이제 평가서 작업을 할 것 같고, 어, 그래서 일단은 큰 틀은 그렇게 잡았습니다. 중국 헤이룽성의 이백만 도시 대림시에 저희 지사를 마련하고 거기서 투자 유치를 일단 십육억을 받기로 하고 일 차고, 이 차는 지금 뭐 수요일 날 오겠다고 하니, 굳이 오겠다고 하니, 이제 저는 이제 공무원들이 그 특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그거 너 나왔으면 뻔한 거 아닙니까? 뭐 돈을 요구하던가 뭘 요구는 안 할 겁니다. 그냥 문 열어놓고 나가겠죠. 예, 그런 인간들은 뭐 한두 번 본 게 아니니까 안 그런 척 하면서, 그래서 준비는 했습니다. 어, 여기 교포 할머니한테 부탁해서 좀 이쁘장하게 생긴 사람으로 좀 하나 데리고 와달라고. 데리고 와서 우리 회원인 척, 아, 좀 도와달라고, 저희 한국 간병인협회 좀 도와달라고 하면은 그 인간이 여자를 많이 밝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와는 완전히 틀리죠. 저는 뭐 병신도 아니, 병신은 아닙니다. 저도. 근데 그렇게 어, 공과 사를 구분 못한다. 근데 그 사람은 굉장히 공적으로 깔끔하다고 자기 딴에 생각하는데 그날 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날 보면은 그 사람 행동을 보면은 아, 이놈이 그냥 가식적이었던 놈이구나 하는 걸 좀 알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서울시청에, 서울특별시청에 지금 어, 행정고시 패스해서 이제 가장으로 있는 사람들을 연결을 많이 해가지고, 음, 오세훈 시장이 결국은 대선 출마를 하니까 공-, 또 당내 경선을 또 해야 되니까 지금 교포분들을 핸들링을 제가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 사분의 일 정도는 핸들링을 한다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아직 홍보도 안 했는데도 또 홍보까지 하면 더 하겠죠. 이민법을 통해서 접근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영주권이 그 사람들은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음, 요번에 필리핀 가사도우미들 초청한 것도 그렇고 오세훈 씨가 대선 행보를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대, 뭐 선거는 저는 관심도 없고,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역할, 그러니까 그 법을 누가 만지느냐에 따라서 오세훈이가 될지 한동훈이가 될지 홍준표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꾸 부정선거 부정선거 얘기하는데 부정선거가 조금 있었겠죠. 없었, 없었을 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승복, 결과에는 승복을 해야 되는 거니까 뭐 승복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그 윤석열이라는 놈이 좀 나는 별로 좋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지금 수수방관하는 것도 그렇고 안 그런 척하면서 듣자 맞히는 것도 못된 거는 배운다고 하지만은 그건 문재인한테 배운 것 같습니다. 상당히 질이 질적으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떨궈지고 거지 같은 옆에 양 아닌 것 같습니다. 매스컴에 가끔씩 툭툭 튀어나오는 것 같은데 좀 그 낯짝 좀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자신만만하면은 자기가 전면에 등장을 하던가. 그러니까 이재명 새끼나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이재명이도 자기가 당당하면은 당당하게 나서야 될 거 아니에요. 당당하지 못하니까 숨는 거겠죠. 그래서 좀, 그리고 또 국내외 정세 이거는 제 판단이 거의 맞, 맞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미국, 미국이 미식축구 게임 하듯이 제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럭비는 시대에도 미식축구는 볼만하다고 얘기한 게 쿼터마다 일 쿼터, 이 쿼터, 삼 쿼터, 사 쿼터마다 쿼터백 역할이 그 현장 내에 지휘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감독의 역할이 무엇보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임이 미식축구입니다. 그 헤드기어 거기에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을, 솔직히 중국은 쫄딱 망한 겁니다. 미국한테 상대하다가 쫄딱 망한 나라가 중국인데, 지금 중앙정부는 무너졌고 지방정부가 근근히 버팅기는데 지방정부도 올 안에 내년 초에는 완전히 망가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 쪽으로 헤이룽성, 동북 삼 헤이룽성, 길림성, 요령성 이쪽으로 제가 접근한 이유가 북한의 급변 사태가 났을 때 조선족들을 동원해서 바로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게 그쪽 사람들, 교포들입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간도, 간도에 살고 있는 조선족들입니다. 자꾸 우리나라 교포라고 생각을 하는데 교포 아닙니다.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철두철미한 빨갱이 교육을 받았고 공산주의 교육 받은 사람들이 북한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말이 통하니까.
그래서 저는 그 북한 급변 사태는 반드시 온다고 봅니다. 저희 세대에. 그래서 그러면 중국, 북한을 들어가서 너희들은 뭐를 할 거냐? 하지만 저희는 요양간병증이라는 그 타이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양간병증 수첩을 주면서 취업을 보장을 해주고, 북한 내에 특수금속들, 텅스텐, 사금, 그 중금속들이 상당히 뭐 좋은 것들이 많이 매장이 돼 있습니다. 북한 내에는. 그래서 그거랑 맞교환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교포들하고 저희가 지금 맞대이로 교환하는 게, 중국 교포들이 사백 달러를 갖고 오면은 중국 교포 이백 달러 먹고 우리가 이백 달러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는 오십사만 원 정도 되는데, 현재 시세로는 오십사만 원, 오십오만 원 되는데, 그게 만약에 조금이라도 북한, 저기 중국이 급변 사태가 오면은 한국의 환율은 급상승할 겁니다. 지금 천삼백칠십 원, 팔십 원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천사백 원대로 진입이 될 것 같습니다. 사백 달러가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중국은 만만디라는 근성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내가 간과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간병인협회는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병원을 갔다 왔는데, 아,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 검사 결과, 결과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혈당치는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고, 고혈압 정상이고, 뭐 고지혈증 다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 그 삼 개월치마다 갔었는데 육 개월마다 가는 거로 하고, 음, 내년에 갈 때는 이제 안과 검사를 한번 어, 이제 받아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과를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가면은 내년도에는 완치가, 제가 걸음걸이는 거의 돌아왔는데, 먼저 번에도 여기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손목이 아직 회복이 안 됐는데 자면서도 계속 의식을 하면서 계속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손목도 조만간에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열심히, 뭐 사실 올해 완치할 생각이 목표였는데 완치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올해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회복하고 내년도에 완치를 목표로 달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자꾸 오늘 참 한, 할 얘기가 많았었, 많은데, 일산에 이천십이 년도에 갔습니다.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가서 어, 처음에 이제 갔던 친구들이 어, 이용호라고 이제 황도이장이라는 친구, 그리고 이제 김창환이라는 후배, 그리고 지교환이라는 이용호 후배인데, 뭐 자기 말은 다음 커뮤니케이션에 있었다고 샤프하다고 했는데 그 친구 그리고 저 해서 어, 대방 샤인 밸리라는 데서 박호근 사장이 도움을 줘서 거기서 일을 시작을 했죠. 그러나 그 중에서 어, 쓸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박호근 사장 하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교환이도 이번 올해 어, 활용을 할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그 친구 하는 행동하고 옷걸이를 봤습니다. 지금 그거 아닙니다. 걔 사회를 배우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죽어, 죽어서도 못 배울 것 같습니다. 아, 그 하는 행동이, 그러니까 그 정도 지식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방 떠는 게 요구하는 게 사무실 요구하고 직원을 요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단칼에 뱉습니다. 베고 나는 당신하고 일 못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박호근 사장이 그 원곡 쪽에 사무실 지하에 구한다는 것도 솔직히 지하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지금 이 칼자루를 쥔 상태에서 내가 지금 몸도 건강도 안 좋은데 굳이 거기를 들어가야 되나 하는 고민을 했었습니다. 하고 그냥 안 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리고 나 혼자 독단적으로 인천으로 유월 삼일 날 이사 와서 빈손으로 시작해서 빈손으로 일궈냈습니다. 아, 지금 뭐 대단한 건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매출로만 보면은 저 백 명이면 한 일억 가까운 매출을 올렸습니다. 정의장사로. 그러니까 여기 교포 할머니가 계산기를 두들겼었나 봐요. 하루에 한 달에 스물여덟 명씩 지속적으로 진성회원을 가입을 시켰다고. 저희 이 벽에 보면 새까맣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오십 명이라는 인원이 상당히 많은 인원이더라고요. 싹 써놨고, 음, 이 사람 갖고 이, 이 조-, 교포들 갖고 조선족들 갖고 무엇을 못 만들어내면 병신이죠. 저는 백 퍼센트 만들어냅니다. 어, 지금 이제 추석 앞두고 일단은 교포 할머니도 넉넉히 드렸고, 어, 저도 넉넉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인사할 정도까지는 자금을 마련이 됐고, 그리고 행정일을 보는 그 일산의 그 친구도 그래도 그 정도면 떡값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산에 갔다 오고 이제 다음 주에 벌써 예약이 어저께 병원 갔다 오니까 다섯 명을 예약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일곱 명이 벌써 된 겁니다. 그게. 그러면 일곱 명이면 육, 칠이 뭐야? 일곱 명. 육, 육, 칠, 사십이네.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매출을 사백이십만 원 올린 겁니다. 벌써. 그러니까 어저께 저 병원 갔-, 갔던 사이에 홍보도 안 한 상태가 이 정도니, 홍보를 저 다음 주 월요일 날 홍보할 사람을, 행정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하자 하면은 인터넷 홍보가 이제 시작이 되면은 어마무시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하루에 지금은 이제 몇백 수준이지만 하루 수익이 이제 인터넷 홍보가 시작되고 홈플러스, 그 LG 그룹 같이 엮, 엮어져서 같이 점매고 중국 진출까지 하게 되면은 제가 목표로 뒀던 게 하루에 그래도 한 일억 정도씩은 들어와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꿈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도 상상만 하지 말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은 그 비영리 단체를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다고들 껍적대는데 솔직히 수박 겉핥기식으로 해서는 그렇게 해서는 아무것도 일을 못합니다. 그 다 늙어 빠진 노인네들 끼고 무엇을 할 겁니까? 아무것도 못합니다. 말만 옛날에는 내가 이랬는데, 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 신원식 장관 청문회 하는 거 보십시오. 젊은 애들이 깐깐합니다.
어? 물론 나이 좀 먹었지만 김문수 장관도 배운 지식이 있으니까 깐깐합니다. 모든 게 그렇습니다. 지금은 나이가, 나이가 깡패가 아니라 배운 지식, 배운 경험이 깡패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는, 방송 보시는 몇 분 내가 알고 있는데, 그리고 그 황도이장이라는 그 친구는 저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취업 좀 시켜달라고. 그거 잘 나간다고 큰소리 뻥뻥 치고 저한테 오백만 원 삥 뜯으려는 그 친구가 전화 와서 기껏 한다는 소리가 관리부장 자리 하나 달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거절했습니다. 아니, 여기 우리 회사 한국간병인협회에 관리부장 자리가 무슨 날탱이 자리입니까? 한심한 새끼. 그건 자기 생각이지. 그래서 거, 마땅히 거절해야 돼, 옳은 것 같고, 이제 관리부장이 아니라 월요일날 행정일, 행정이나 행정홍보팀을 명명을 해야 되겠죠. 이사로 절대 승진 안 시킵니다, 저는. 그냥 예전에는 이사장 자리 막 주고, 뭐 경기청소협회도 솔직히 그 이사들이 다섯 명이 다 내 쪽 사람들인데 어느 순간 해임됐다는 걸 이제 알게, 그럴 필요도 없고, 지금 이제 서울시장하고 경기도 김동연이 어차피 서울시장 만나면 김동연이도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겠습니다. 안산, 안산의 조선족들을 제가 또 캐치를 하니까 안산도 있고, 어? 그렇죠. 대림동은 서울이니까 오세훈 시장을 만나지만은 안산은 경기도입니다. 그리고 인천은 인천에, 인천도 많이 있습니다. 해서, 아, 뭐, 뭐 상상이지, 상상이지만 지금 저는 지금 실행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교포들하고 같이 손을 잡고 일을 하고 있고, 지금 할빈의 최고 오야봉, 이 리로만이라는 친구하고 그 친구가 많이 돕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이십 명 이상씩을 데리고 오고 있고, 그리고 저랑 같이 일하는 교포분이 연변분인데 연변시장, 어? 그 연변, 연변시 언저리 부근에 있는 조그만 중소도시들, 육십만, 백만 뭐 이런 도시들, 거기 시장들이 다 친척들이 아니라 자기 친동생, 친오빠입니다. 그래서 별, 이제 길림, 길림, 요령, 흑룡강, 그러니까 세양이라고 하는 길림시, 요령성 같은 경우는 지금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의 며느리, 며느리 쪽으로 그 세양 시장하고 공산당 간부, 최고위층 간부하고 끈을 맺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보니까 중국 쪽에서 오십만 원 정도를 보내오면서 백만 원을 보내왔는데 오십만 원은 자기 남편 주고 오십만 원은 자기가 활용을 하고, 그거 갖고 환치기 하는 것 같습니다. 오십만 원이면은 십억입니다. 제가 여기서 오십만 원이라고 했더니 별 짝 아닙니다. 현금 오십, 현금 십억입니다. 그거를 이 친구들이 어떻게 들어왔겠습니까? 정상적으로 송금을 한다? 아닙니다. 교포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방법이고 지금 세상은 변했습니다. 엄청 변했습니다. 저도 지금 깜짝 놀랐는데 마케팅도 변했고, 그러니까 조그맣게 장사하시는 분들은 다 망한 이유가 안 망하면 이상한 겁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어, 그리고 변한 거에 수긍을 하고 따라갈 생각을 해야지 거부하면 안 됩니다. 어, 오늘 한유회 의 KPL 이백육십일 차 구월 칠일 방송, 사무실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산에 잘 다녀오겠습니다. 빠이빠이.